육신은 허상에 불과하지. 종말의 틈새에서 피어난 영혼의 불꽃이여. 영혼은 불변하니 환영하마. 나의 뜻을 이을 아이야.
일단 그래픽, 와, 사람 진짜 많네.
정신이 들어? 정신이 들었다면 이쪽으로 와. 또 죽지 않고 파도에서 섬을 수색하다 보면 저기 해변 초록 돌개처럼 섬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보일 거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공허의 힘에 영향을 받은 존재들이니 처치해야 해. 상단에서 부용할 정도면 너도 제법 실력이 있겠지?
<laughs> 아, 이거 잡을 수나 있을까요? 몬스터? 너무 많은데 사람? 아, 이래서 원거리 캐릭터를 해야 되는데 근접해 하니까 잡기도 힘들어. 원래 이런 게임은 초반에 무조건 원거리 캐릭터 해야 돼요.
잠깐만. 내게서 공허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너 혹시 에덴석을 숨기고 있는 거야? 키가 있는 한 에덴석과 관련된 그 어떤 물건도 이 섬에서 가지고 나갈 수 없을 거야. 명심하도록 해. 자, 수색을 계속하자.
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지금 기대들을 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봅시다.
섬 우르가와 섬 루퍼스를 조심하도록 해.
받을 거 일단 받아주고요. 사전 예약했는데 사전 예약 들어오나? 뭐 떠있는데? 아, 오케이. 아니, 잡을 수가 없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잡아 이거를. 음식 같은 시스템도 있어요. 지금 보면.
왜 사람들은 공허의 힘을 탐내는 거지?
잿빛의 날에 공허의 힘이 세계에 퍼졌을 때 벌어진 끔찍한 그날의 일을 모두 겪었을 텐데.
그래픽은 좋네요. 그래픽은 제가 지금 잠깐 렉이 좀 심해서 그래픽 살짝 줄여놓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 무서운 힘을 사람들이 원하는 이유를 히트는 이해하지 못하겠어. 모두 잿빛의 날을 잊어버리기라도 한 걸까?
그래픽 최상으로 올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 아, 역시 활 쏘시는 분들이 많네. 저도 활로 하려고 했는데 이런 게임은 일단 원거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초반에 원거리 하면 사냥을 할 수가 없어요. 진행이 안 되죠, 지금. <laughs> 운 좋아야 하나 같이 치는 거? 아니, 좀 때리게 해줘. 오케이, 하나 때렸다. 하나 더. 아, 야, 좀 잡은 걸로 인정해줘라. 아, 넘어가. 오케이, 완료.
에덴 속에 깃든 공허의 힘은 존재의 힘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해. 하지만 공허의 힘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야. 이용하긴커녕 오히려 잠식당하는 게 대부분이지. 그리고 결국 폭주하고 파멸하게 되어버려. 현재 공허의 힘에 잠식된 생명체들을 정화할 유일한 방법은 그들에게 안식을 주는 것뿐이야.
창을 누르고 이걸 누르라고? 아니, 이거 어떻게 담는 거야, 이거.
정말로 가지고 있는 에덴석이 없는 게 맞아? 그렇지만 분명히 내게서 공허의 힘이 느껴진단 말이야.
자, 일단 뭐 스토리고 뭐고 일단 들을 필요도 없죠. 일단 진행해야 돼.
그런데 어째서 너는 공허의 힘에 잠식되지 않는 거야? 아니, 오히려 그 힘을 제어하는 것 같아. 너는 대체 누구야?
나 등록 좀 하고 싶어. 어떻게 등록하는 거냐고, 이거. 아, 자동 등록돼 있네.
타격감도 괜찮고요. 그래픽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최고 사양이 아니기 때문에 최고 사양으로 하면 그래픽은 상당히 좀 높을 것 같아요. 일단 최대한 진행해 봅시다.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고?
역시 뭐 초반은 뭐 다른 거 없어요.
내 동료를 찾아 물어보면 너의 정체를 알 수 있겠지.
그냥 무조건 자동 이동에 메인 퀘스트 쭉쭉 밀고,
그 전에 내가 너를 한번 테스트해봐도 될까? 저기 저쪽 절벽 끝에 가면 꽃이 몇 송이 있을 거야. 그 꽃을 꺾어다 주지 않을래?
다행히 채집하는 거는 중복되네요. 사냥하는 거 너무 힘들어서 큰일 났다 이거.
세상에. 정제된 에덴석이 힘을 강화시킨다는 소문은 들어봤지? 하지만 에덴석을 정제하는 건 아주 힘든 일이야. 그리고 정제되지 않은 공허의 힘은 앞서도 말했지만 아주 위험한...
신규 클래스?
잠깐만.
Royal Priest?
불완전한 변이체의 기운이 심상치 않아. 안 되겠어. 빨리 내 동료를 찾아와.
이게 장착이 된 건지 안 된 건지를 알려줄 수 없는 거야? 2라고 써있고, 방어의 축복서. 자, 클래스라는 데가 따로 있어요. 지금 보면 전직하기 클래스를 눌러보면 지금 전직하기로 전직이 됐죠. 공속 30%, 신속 15%. 아, 이게 좋은 직업을 무조건 뽑아야 되네 역시.
벌써 용병이 왔다냐? 처음으론 용병.
일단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야? 돈이 없다냐? 이럴 수가. 웅타는 자선 사업가가 아니다냐? 아, 좋은 방법이 있다냐? 저쪽에 있는 에덴의 변이체 시체가 보인다냐? 저 시체에서 에덴석 파편을 가져오라냐? 그럼 파편과 장비를 바꿔주겠다냐?
외형 처음에 커마를 못하는 이유를 알았네. 어차피 변신시킬 건데
지금 뭐하는 너! 거기서 오해한 건 정말 잘못했어.
커마를 할 필요가 없지, 그죠?
하필이면 정말 내가 캐치시 상담에서 고용한 용병인 줄 알았단 말이야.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키키를 도와주지 않을래?
고급 스킬 선택, 동기,
불완전한 변이체들 때문에 이 섬 동물들의 상태가 심상치 않아. 동물들이 더 날뛰기 전에 처치해줬으면 해. 날뛰는 동물만 처치해서는 끝이 없을 것 같아. 문제의 근원을 해결해야지.
스킬
너는 정제되지 않은 에덴석의 불안정한 기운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니 불완전한 변이체에게서 에덴석 파편을 무사히 수집할 수 있을 거야.
자동 설정, 헤비 스매시, 이런 것도 천천히 다 알아볼게요. 지금은 진행이 먼저야.
그동안 키키는 저쪽에 있는 변이체 시체의 파편을 수습해서 봉인하도록 할게.
쿠폰 같은 것도 이따가 튜토리얼 끝나고 다 입력해 봅시다. 근데 쿠폰도 이게 보니까 크리에이터 분들 쿠폰 주신 게 따로 있더라고. 난 그게 없거든. 헤드도 진행하나? 확실히 초반부보다는 사람 조금 줄었죠. 진행을 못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 공속은 좀 많이 답답하네요. 초반에여서.
고생 많았어. 모은 파편석은 내게 가져다줘. 키키가 봉인해둘게.
펫도 있고요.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 아니야? 넥슨이어서 메이플 스토리 그거 같이 했나? 경량화, 가방 무게 최대, 가방 무게인 존재하네. 아, 이런 거 안 좋은데. 지속시간 30분. 지금 내가 이 버프를 받고 있다라는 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지? 효과 정보. 바이셀러드, 로얄 클래스, 로얄 포트리스, 펫, 채집 전문가, 펫 고유. 이 물약은? 이건 몇 분짜리야? 1단 가서 5분짜리네? 이거는 좀 천천히 빨아야겠다. 아, 시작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든다고?
이곳에
자, 컷신은 바로바로 넘겨줍시다. 볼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또 보게 됩니다. 지금은 남보다 <laughs> 빨리 진행하는 게 먼저예요.
모험가님, 이쪽입니다.
벌써 레벨 9. 이제부터 거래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험가님.
자, 이런 패키지도 나중에 천천히 알아볼게요. 지금은 게임이 어떤지부터 일단 봅시다. 뭐야? 아직 올라온 건 없죠? 지금 올라올 수가 없지. 확실히 사람 많이 줄었나? 아이고, 역시나. 줄긴 뭘 줄어. 벌써부터 미스가 떠? 미스 뜨는 거 킹 받네? 가뜩이나 원거리 캐릭터 아니어갖고 사냥도 힘든데 타격감 나쁘지 않네요. 제가 둔기여서 그런가? 다른 클래스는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어떻게 하지?
펫 채집을 알아볼 때가 아닌데. 아니, 순간이동 그런 거 안 해. 천천히 할게. 서클릿.
안녕.
너랑 인사할 시간 없고. 스킬은 자동으로 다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패시브, 액티브. 아니, 자동 설정을 하나하나 해줘야 되네요. 사용하게끔. 둔기 유저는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둔기 유저가 안 보이는 게 더 기분이 좋아요 지금. 꾸준히 둔기로 밀 생각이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또 둔기가 아무래도 버퍼 직업이기 때문에 귀족이 될 확률이 높아요. 어차피 과금을 많이 못해서 딜러의 자리에 서지 못할 거라면 무과금러들은 살 수 있는 방법이 이런 힐러나 이런 식의 탱커나 귀족 직업을 해줘야 됩니다. 남들보단 재미가 덜해도 파티도 잘 되고 가성비 좋은 캐릭터를 좀 선택하셔야 돼요. 지금 기대작이라서 달리고 있습니다. 레벨은 사실상 장비를 메꾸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런 거는 사실 변신하고 뭐 다 레벨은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채워져요. 올라가요. 모바일 게임은 오래 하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결국에는 과금러도 과금러지만 오래 하는 사람이 결국엔 승자예요.